일곱 번째 수제팩, 김상어님의 호연지박 용가리팩. 일단 표지 느낌 너무 좋고요. 채널 구독해달라고 하셨는데 수제팩 퀄리티 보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카드가 있을지. 우와, 깜까민 카드! 야, 이거 내가 이렇게 잘생겼었나? 나도 처음 알았네. 뒤에는 짠! 오, 유니언! 테이프로 잘 붙여서 다시 짠! 와우, 메가레쿠자 이엑스! 그림을 연필로 채색하신 것 같은데 포스가 대박이네요. 이거 뭐 거의 베르세르크급인데? 이어서 짠! 와우, 레쿠자 에스에이알! 이 카드 일러스트는 처음 보는데 직접 그리셨나봐요. 테두리 색감도 너무 예쁘고, 야, 완전 금손이시네.
와우.
수제팩 퀄리티 완전 인정 인정. 바로 구독하러 가자!